안녕하세요, 후드게이밍입니다. 이제 시즌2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시즌2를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검해야 되는 것과 어떤 걸 모아둬야 될지 몇 가지를 정리해서 영상으로 짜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시즌 상점 주화 정리입니다. 시즌 주화는 1월 21일 오전 5시까지 유지가 되고 이후엔 전부 사라지게 됩니다. 시즌이 시작되게 되면 새로운 시즌 주화가 나오게 되니 1월 21일 오전 5시까지는 전부 사용해주세요. 가장 효율이 좋은 건 우선 강화 재료가 비싸다 보니 주화는 강화 재료로 전부 털고 남은 주화는 달인의 재련석으로 교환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신규 아르카나가 나오는 만큼 신비로운 결정을 사시거나 외형 구매를 사시는 등 상황에 맞춰서 아이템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신규 원정 던전 준비입니다. 당장 1월 21일에 죽은 드라마타의 둥지가 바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며 28일에는 무해유람까지 당장 2주 내에 2개의 신규 원정이 생기니 지금부터라도 모드 에너지와 원정 도전권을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3개씩 충전되는 원정권과 여기 오드 에너지는 새로운 던전에 맞춰서 돌기엔 턱없이 부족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한 등급 높은 4tier 던전인 만큼 스펙을 조금 더 요구할 거란 생각이 들기 때문에 펫 작업이나 아이템 조율로 정확도랑 데미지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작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신규 어비스 매칭에 따른 주신의 흔적 모으기입니다. 이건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저의 기준 직해 서버로 다음 시즌 매칭에는 시엘을 만나게 됩니다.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천족을 만나는 만큼 지금이라도 어비스를 들어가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주신의 흔적을 모으셔서 주운 모으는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줄이신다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는 컨텐츠 이용 충전권 선택상자 모아두기입니다. 이건 전부 소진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남은 4장을 남겨두고 다음 시즌에 쓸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 시즌에 랭킹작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전 악몽 던전 위주로 랭킹작을 진행해서 이번 시즌은 100위에서 300위 사이로 시즌을 마감하였습니다. 이 목표를 미리 설정했더라면 컨텐츠 이용권을 다른 곳에 사용하는 걸 절대 안 했을 텐데요. 이 랭킹 보상은 시즌2 주화, 명화, 타이틀, 외형 이렇게 4종류를 받게 되는데 최소 300등 이상부터 쓸만한 타이틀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텐츠권을 사용해서 100등 안에 들 수만 있었다면 이번 시즌 전부 털어서 어떻게든 해보고 싶었지만 뭘 해도 안 되는 상황이라 아쉽지만 300등 안에 안정권으로 들 수 있게만 하면서 다음 시즌을 기약해볼 예정입니다. 다음 시즌 목표는 100등 안에 들기로 잡아봐야겠네요.
다섯 번째는 신규 아이템에 따른 조율 아이템 모으기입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4tier 던전이 나오면서 새로운 아이템들이 나올 텐데 이는 부캐작을 해서 모으시거나 펫 작업 겸 필드 사냥을 통해 나오는 유일템들을 모으시면서 창고에 곡식을 모으듯이 쌓아두시면 딱 시즌이 시작돼서 4tier 아이템들이 나왔을 때 바로 사용이 가능하게 세팅해 두시면 spec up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원정 던전에서 나오는 조율석도 지금 다 바로 쓰지 마시고 모아두셨다가 다음 시즌 패치 상황에 맞춰서 영웅 조율석으로 바꿀지 유일 조율석으로 나머지 강화를 할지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신규 초월 던전이 나오는 날짜가 2월 4일이니 그에 맞춰서 5대 에너지 조절을 하거나 지금 원정 던전 나오는 것처럼 도전권 조절을 어느 정도 하시고 새로 던전이 나왔을 때 바로 뛰어갈 수 있게끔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전 해당되진 않지만 10부장으로 세팅하신 분들께선 슬슬 다음 시즌 준비로 PVE용 아이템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다음 시즌 영웅 아이템 버프를 많이 시켜준다고 하니 제작템으로 만들 예정인 부위에 영웅템을 획득하셨다면 아직 만들지 마시고 다음 시즌 패치 노트를 보시면서 상황에 맞춰 진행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준비해야 할 부분을 몇 가지 체크해 봤는데요. 이외에도 업데이트에 맞춰 준비할 수 있는 정보가 나온다면 더보기란에 추가로 기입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적어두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